경상남도 서부청사 개청과 공공기관 진주 이전 등으로 산하기관들이 떠난 자리에 새로운 공공기관이 들어서는 등 재배치가 사실상 마무리됐습니다.
진주혁신도시에도 열한 개 공기업의 이전이 모두 끝난 상태입니다. 김현수 기자의 보도입니다.
경남도청 지하에 있는 문서고입니다. 경상남도의 각종 공문과 문서 십오만 건이 보관돼 있습니다. 삼십 년 이상 된 영구 보존 문서들은 서울에 있는 국가기록원에 보관됩니다.
네,
하지만 영구 보존되는 문서들을 국가기록원으로 보내지 않게 됐습니다. 지역 광역단체로는 처음으로 경남기록원이 건립되기 때문입니다.
창원시장이 살림을 할 거라 하니까 복지에서 나노테크
진주로 이전한 보건환경연구원을 재건축합니다.
기록원이 생김으로 인해서 이제 행정의 투명성도 더욱 확보가 되고 책임감 있고 있게 일을 할 수 있는.
경상남도 인재개발원은 경남 대표 도서관으로 탈바꿈합니다. 이달 말에 공사가 시작되고 일반 도서관과 어린이 도서관, 이십사 시간 정독실이 들어섭니다. 람사르 환경재단은 구 년간의 창원시대를 마감하고 창녕으로 이전합니다. 국내 대표 습지인 우포늪 인근에 신청사를 완공하고 조만간 이전합니다. 지역 문화예술 발전의 산실인 경남문화예술진흥원은 창원에서 합천으로 이전하기로 하고 이달 말 공사를 시작합니다. 공공기관의 진주혁신도시 이전도 마무리됐습니다. 한국승강기안전공단이 마지막으로 입주하면서 열한 개 공공기관이 이전을 마무리했고 삼천팔백여 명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현수입니다.